일단 방금 질문하신 거랑 비슷한 아이디어가 있는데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양수 x를 곱한 값 a를 구해주세요. 자, 가우스 로그 x가 3이다 라고 했습니다. 가우스 로그 x가 3이면 일단 이놈은 몇 자릿수일까?
네 자리.
네 자릿수입니다. 그죠? 정수 부분이 3이니까 그거 알 수 있고, 정확하게 제가 식으로 표현해보면 부등식으로 가우스 x가 3이 나왔다는 얘기는 로그 x는 3 이상 4 미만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럼 x는 1000 이상 만 미만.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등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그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고 했어요. 그럼 어떤 두 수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이런 두 숫자가 되거나 3.4, 1.4 뭐 이런 애들이 될 거야. 무슨 특징이 있습니까? 빼면 뭐 나오지? 정수 나옵니다. 자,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건 우리 시중교재에도 많이 있지만 어떤 로그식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얘기는 두 수의 차가 정수란 얘기예요. 이런 힌트 알려주는 거지. 그러면 얘에서 얘를 뺐을 때 얘에서 얘 빼면 다 정수 나오잖아. 아, 그죠? 이놈에서 이놈을 뺐을 때 이 결론이 정수 나와야 돼요. 맞죠? 이 두 개를 연립방정식 풀듯이 풀어내는 겁니다. 동시에 만족하는. 자, 그럼 이거 좀 이쁘게 써보면 얘는 3 로그 x지. 앞으로 뺏었으면 이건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플러스 로그 x가 될 테고, 그럼 4 로그 x가 정수란 얘기죠. 맞습니까? 자, 4 로그 x가 정수인데 제가 로그 x의 범위는 구했어요. 그럼 이 부등식에 다 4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럼 얘가 정수가 나와야 되잖아. 12 이상 16 미만인데 가능한 정수는 그러면 12일 수도 있고 13, 14, 15 이렇게 4개 있겠지. 예, 맞습니까? 아, 되죠? 그럼 첫 번째 암산 좀 합시다. 4 로그 x가 12면 로그 x는 4분의 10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는 4 로그 x가 13이면 4분의 13이란 얘기고, 4분의 14 일단 약분하지 않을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x값이 4개가 나와야 돼요. 자, 로그 x가 4분의 12면 x는 10의 4분의 12제곱이고, 그 다음에 10의 4분의 13제곱이고, 그 다음에 10의 4분의 14제곱이고, 이거죠. 이거 다 곱한 값을 a라고 했으니까 다 곱하시면 지수끼리 더하시면 되죠. 자, 맞습니까? 자, 숫자 계산은 좀 쭈글쭈글 하겠네. 이렇게 더하면 27, 27이니까 54죠. 약분하시면 10에 2분의 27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10의 2분의 27제곱. 이게 답이죠. 됐습니까?